안녕하세요. 8tongolf 김윤택 프로입니다. 오늘은 원플레인 스윙의 하프랑 탑 만드는 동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한번 잡아볼게요. 어드레스 잡아놓고 테이크백 약간 안쪽으로 오되 헤드 face, leading edge면이 척추 기울기와 맞춰야 된다, 이렇게 설명드렸죠. 자, 여기서 이제 투플레인 스윙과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게, 원플레인 스윙은 이렇게 약간 닫혀있는 모양새지만 투플레인 스윙은 약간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아웃으로 궤도를 변경해서 열렸다 닫혔다 하는 이 힘으로 치는 투플레인 스윙과 우리 원플레인 스윙은 올라갔던 길 그대로 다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우리 척추 기울기와 딱 맞춰 놓는 겁니다. 투플레인 스윙은 길게 뽑아요. 긴 아크 길게 뽑아주고 높은 탑 위치를 잡죠. 근데 원플레인 스윙은 정상적으로 원을 내가 그린다 하면은 원래 이렇게 낮아지는 포지션이 잡혀요. 어때요? 근데 이 구간에 우리가 약간의 포인트를 하나만 설정할게요. 우리 팔꿈치 위치를 약간 위쪽, 뒤쪽이다 생각해주면서 몸이랑 굉장히 가깝게 갈 겁니다. 하프 딱 올렸을 때 우측 어깨와 우측 팔꿈치 딱 사이 있죠. 딱 여기가 헤드가 딱 도착할 수 있게만 좀 만들어주시면 올바르게 올라가는 이 대각선에 딱 위치를 딱 설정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위로 쏟게 되면 어때요? 또 위로 이렇게 높은 포지션에 잡혀버려요. 그래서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는 느낌도 괜찮아요. 주의해야 될 점이, 내가 탑이 낮다 해서 낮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테이크백, 하프. 딱 여기에 딱 이 포인트만 좀 머릿속에 기억해주고 이 위치에 내가 가져다 놓는다 생각하면서 우측 팔꿈치 위치를 약간 위쪽 뒤쪽이다 생각해주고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어깨 회전만 약간 들어가주면 그 낮은 포지션에 이 수평의 느낌의 이 백스윙 탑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one plane이에요. 이 플레인이 하나다 보니까 되게 평면적인 스윙을 해요. 이 스윙의 모션을 이제 탑으로 딱 만들어 보면, 자, 어깨 라인과 팔 라인 딱 동일하게 딱 나타나죠. 원을 똑같이 그리고 있으니까. 자, 이 모션, 바로 이 모션인데 바로 이게 제가 올렸던 매일 만들던 그 탑입니다. 어때요? 제가 이렇게 평행 놔뒀다가 일자로 쭉 왔을 때, 자, 우리 이 모션을 이제 만들 겁니다. 바로 이 모션. 내가 높게 올라간다면 절대 여기를 통과할 수 없어요. 또 여기서 내가 낮게 백스윙한다, 낮다 생각해버리면 또 여기에 통과할 수 없죠. 이 사선입니다. 딱 사선으로 올라간다 생각해줘요. 결국에 원은 동그래요. 동그란데 우리가 허리가 숙여져 있으니까 사선이라 표현하는데, 우리가 올바르게만 회전된다면 이 위치를 통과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약간만 더 올라간다면 이 모양이 이 탑 포지션. 딱 허리를 딱 폈을 때 이 수평의 이 모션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테이크백 동작과 이 하프 단계를 갔을 때 우측 팔꿈치와 이 우측 어깨 이 사이 딱 이 점이죠. 여기만 통과해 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어깨 회전만 살짝 넣어볼까요?
어때요? 우리가 그 생각했던 딱 그 테이크백이 딱 만들어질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탑 모션을 봤을 때 클럽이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쳐져 있는 모습이 나타나죠. 이런 현상을 이제 lay-off라는 건데, two planer들한테 나오면 절대 안 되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왜? 이게 많이 이렇게 깎여 맞을 수 있는 현상이 나타나서 하지 말라, 안 되는 동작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저희 원플레인 스윙에서는 이 플랫한 궤도를 유지해서 올라가게 되면 이 lay-off 현상을 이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동작은 우리한테는 이 궤도상 아주 정확하게 볼 타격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이 현상에 겁먹지 마시고 좀 표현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원플레인 스윙이라는 게 되게 간단한 게, 자, 테이크백, 하프, 여기서 어깨에서만 약간만 넣어주는 겁니다. 자, 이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원심력이 추가되면 약간 이렇게 나타나겠죠? 스윙이. 자, 오른 어깨와 이 팔꿈치 요거 기억해 주시고, 자, 여기 탑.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항상 우리는 낮은 탑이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요. 낮은 탑을, 낮은 탑을, 낮은 탑을 해야 된다. 나는 그래야 원플레인 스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우리가 스윙에 접하게 돼서 이걸 만들려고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범해요. 난 낮게 가야 돼. 난 낮게 가야 돼. 낮게 가야 돼. 낮게 가야 돼. 이런 스윙이 나타나요. 백을 이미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나가지지 않게 손만 포지션이 된 다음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낮은 포지션을 가집니다. 의도적으로 너무 막 낮추려고 하지 말아요. 그럼 테이크백도 손이 뒤로 빠지는 현상도 나타나고, 이 하프 단계에서도 이미 클럽이 빠져서 뒤로 올라가면 우리가 말했던 이 팔꿈치 사이로 손이 도착하지 않아요. 머릿속이 항상 낮다는 생각을 버려주고 테이크백 위치를 잘 잡아주기만 해도 테이크백 조금 안쪽으로 넣어보고 탑도 한번 올려봐요. 자연스럽게 좀 낮아지는 현상을 좀 만나보실 수 있고, 탑에서 조금 팁을 드리자면 왼손으로 클럽을 이렇게 들고 있다는 느낌을 찾아주시면은 이 수평의 느낌을 찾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이 세 손가락으로 약간 든다는 느낌을 좀 가져주세요. 이 오른손의 이 힘이 좀 덜해지실 겁니다. 저도 이 샷 감각을 굉장히 좋아하고 탑에서 이 감각을 찾으려고 노력도 합니다. 이 왼손을 딱 들고 있는 이 느낌. 그래야 우리가 수평의 느낌을 찾게 줘요. 그래서 한 번은 만들어 보세요. 일자로 쭉 클럽을 놔요. 이대로 일자로 쭉 밀어보는 겁니다. 수평으로 쭉 나타나는지, 클럽 끝이 이렇게 들리진 않았는지, 오른손에 힘이 들어가 있진 않은지. 자, 이렇게 나타나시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수평으로 쭉 만들어준다 생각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원플레인 스윙의 하프, 탑 모양새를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보잉이라는 동작을 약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약간 바깥으로 이렇게 도는 모션이죠. 이건 이제 보잉이라는 동작인데, 이 동작을 좀 스윙 안에 조금 추가하신다면 슬라이스 나거나 좀 생크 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이거 만드실 때 너무 낮다 낮다 생각해서 뒤로 많이 빼지 말고요. 스윙 영상 항상 꼭 찍어보면서 도전하시면은 만들어내시는데 훨씬 더 도움 되실 거고, 꼭 좋은 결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